오늘 결혼 신민아, 김우빈, 웨딩 화보 최초 공개. 인생의 소중한 시작. 배우 신민아와 김우빈의 웨딩 화보가 최초로 공개됐다. 두 사람의 소속사 암엔터테인먼트는 이십 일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에 오늘 신민아 배우와 김우빈 배우가 결혼식을 올립니다. 인생의 소중한 시작을 함께하는 두 사람에게 보내주신 따뜻한 축복과 응원에 깊이 감사드립니다라는 글과 사진을 게재했다. 공개된 사진에는 신민아, 김우빈의 웨딩 화보가 담겼다. 턱시도를 입은 김우빈과 웨딩드레스를 입은 신민아가 축복처럼 내리는 눈 속에서 환하게 웃고 있는 모습이 시선을 사로잡는다. 소속사 측은 앞으로도 신민아, 김우빈 배우는 배우로서 더 좋은 모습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라고 덧붙였다. 신민아와 김우빈은 이날 오후 서울 신라호텔에서 결혼식을 올린다. 사회는 김우빈의 절친 배우 이광수가 맡았다. 당초 축가 가창자로 기대를 모았던 또 다른 절친 도경수는 소속그룹 엑소의 일정으로 참여하지 못해 아쉬움을 남겼다.